접어 볼 건데요. 네. 일곱 장, 일곱 장, 열네 장인데요. 열네 장이 들어가는데 사이즈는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칠 점 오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 점 오 삼각 주머니 접기, 삼각 주머니 접기에서 가운데 선에서 위로 올려줍니다. 양쪽 다 올려줬어요. 그 다음 다시 내려줍니다. 내려주면 가운데 접은 선이 있는데 거기에 맞추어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하겠습니다. 양쪽 다 접어줍니다.
그래서 펼쳐줄 건데요. 양쪽 모아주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죠? 양쪽 다. 접기가 작아서 힘이 드시는 분들은 십오 센티미터로 하셔도 괜찮아요. 십오 센티미터. 자, 두 개를 접었어요. 이 가운데 접은 선이 보이죠? 거기까지 당겨 줍니다. 이렇게 마주보게, 마주보게 할 거예요. 이렇게 가운데까지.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면, 여기서는 이게 여기가 잘 맞았잖아요. 이렇게 안 보이게 했다가 가운데로 이동을 하게 되면 여기가 벌어지더라고요. 벌어져요. 이거 조금 신경 써가지고 신경 써서 하시면 조금 덜 벌어지겠죠? 예. 여기 포인트 조금 신경을 써 주십니다. 두 개 이렇게 모아줬어요. 모아주고 모아주고 여기 거 한쪽만 접어줍니다. 펴서 다시 위로 선을 내주고 이렇게 정사각형을 만들어줘요. 얘도 아이스크림을 접기를 해줍니다. 얘도 역시 이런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하나, 둘, 세 개인데 하나는 여기에 겹치게 되죠. 여기는 벌어지고 이런 모양이 됐어요. 하나가 남아있죠. 남아있는데 자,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손을 넣어서 가운데를 눌러줄 거예요. 눌러주고 여기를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줄 겁니다. 양쪽 아이스크림 접기 됐어요. 다 됐죠? 자, 뒤집어 줍니다. 뒤집어 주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여기가 더 커요. 여기가 더 적죠? 적은 쪽에 보면은 여기 귀퉁이 보면은 귀퉁이 하나를 끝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 끝을 접어주면서 끝을 눌러줬죠? 완성이 됐어요. 포인트 얘기했죠? 제가 여기가 이동하면서 약간 부러진다고. 그래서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장, 일곱 장, 열네 장이 되겠는데요. 자, 연결을 하겠습니다. 연결은 하나, 둘, 셋, 두 번째 뒤에 보면 요 홈이 있어요. 홈에다가 이렇게 끼워 줄 건데, 끼워 줄 겁니다. 자, 풀칠을 하나 둘 뒤에 제가 하나 떼 뒤에라 그랬죠? 여기 볼칠해주고 하나 둘 뒤에 여기죠?
뒷모양은 이렇게 나오고요. 앞모양은 이런 모양이 됐어요. 잡아보세요.